파이팅! 자, 고민쌤 몇 번? 오케이, 가자!
나도 넘겨.
이것도 뭐야?
아, 이게 꼈어?
아니, 여기 옷이 있잖아, 안에 옷.
오늘 동아리 친구들끼리 만나기로 해서 과학 동아리 친구들끼리 모였습니다. 저희는 사진을 찍고 보드게임 카페를 갈 것 같아요. 오늘 교회 오빠 룩으로 입고 오셨다고 했는데. 오늘 관영이 빼고 사진 찍자 우리. 좋아.
아니, 형제? 견뎌. 견뎌. 너 여기 있나? 얘 왠지 알아? 얘 왼쪽 얼굴이 진짜 좋잖아. 아, 너무 싫어. 와, 너무 싫어. 체린이 이런 건 유튜브 안 찍었네?
찍고 있어. <laughs> 야, 이게 유튜버야. 제 친구들 너무 예쁘죠? 성재야 인사해줘. <laughs> 어디 가는 거잖아. 얘들아 사진 나왔어 어때? 관영아 후기. 우리가 너 빼고 찍을 뻔했는데 <laughs> 성재 뭐해? 맞아 누구한테?
파이팅! 자, 고민쌤 몇 번? 네? 고민쌤 전화 몇 번? 오케이, 가자!
아.
눌러요? 아, 눌러. 다 고3이에요?
네.
오. 아우!
과연?
아우! 자. 아우! 자.
가자, 가자.
자, 안 갈거?
네, 감사합니다.
자, 이거 보자. 자, 1388 가자. 자,
귀엽다. 지금은 테이블룸 456에 왔습니다. 이제 뭐해? 짜잔! 저희는 텔레스트레이션을 할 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너한테 글자가 왔으면 그리면 되고 그림이 왔으면 맞추면 돼.
그래, 나도 넘겨.
<laughs> 이것도 뭐야?
너절이야.
성재야 미안해.
뭐였어?
어? 이렇게. 이해했어?
아, 잠깐만 이거 좀 오해의 소지가 있겠는데.
개 잘했어.
이거 몇 번까지 가야 되지? 6번까지인가?
어머, 뭐야?
빨리 그려.
어떻게 그려야 돼 이거?
이번에 맞추고 확인하는 걸걸? 어. 세연이 거 먼저 봐.
그래, 네.
오케이.
아, 집어야 돼.
정답은 드럼 세탁기.
내가 그린 것 중에 드럼
드럼 세탁기라고?
어, 내가 이렇게 그렸어. 세탁기.
어, 내가 세탁기라 했는데.
세탁기.
채은이가.
체린이.
어머.
아, 이게 세탁기였어?
아니, 여기 옷이 있잖아, 안에 옷.
이게 어떻게 아, 이거 거짓말 하지 마 이거.
옷이잖아, 너가.
이거 라면 살이잖아 이거.
잘 그렸다.
라면.
라면. 세탁기가 라면이 됐어.
아싸. 면도 크림.
어? 면도 크림이 있었어?
잠깐만. 잠깐만. 이게 어디서 면도 크림이야?
누가 봐도 면도인데.
난 산타인 줄 알았어.
산타. 잘 그렸어.
아, 귀여워. 산타.
어? 뭐야?
나 잘 맞췄어.
산타 맞췄다.
그때 갔다 왔다. 이거 4개 어디다 놔?
네가 갖고 있는 거야. 안 보여.
좀 기부하든가.
자기 턴 왔을 때 쓰는 카드.
너 어떻게 얘랑 여기 세 번이나 왔냐?
주말까지 얘를 만나는 게 아니었어.
무관 한 명.
그럼 아니 어쨌든 무법자들은 얘를 죽여야 되는 거지, 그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그렇게 대놓고 플레이했어.
얘 무법자래. 그러니까 무법자랑 부관이랑 보안관이랑
아니야? 아니야?
배신자. 배신자는 얘가 혼자 살아남아요.
배신자.
아, 오케이.
부관은 어. 부관은 뭐 하는데?
부관이 얘 돕는 거야.
아,
오케이.
시작.
누가 먼저 할래?
아연이.
오케이.
다 뒤졌어요. 전 일단 뱅 두 번 해서 체린이 쏠게요.
귀엽다, 근데.
뱅뱅.
근데 그 뱅이 뭐야?
목숨 하나 까는 거.
뱅!
너 까버린다.
뱅뱅뱅?
이 목숨 한 개 까는 거.
이걸. 아, 오케이, 이해했어?
Yes.
나 할게. 하면은 내가 이걸 냈어.
어.
그러면은 얘를 쓸 수
어, 걔를 쓰
죽여.
그러면은 내가 뱅.
아, 뱅을 꼭 내야 돼?
아니.
아니, 말했잖아.
야, 너가 뱅을 쓰고 싶은데 다른 거 너가 피를 채우고 싶어. 그럼 피를 먼저 채우고 뱅을 해야 된다.
야, 얘 얼굴이.
야, 근데 넌 뱅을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다는데.
이거 꼭 있어야 뱅을 쓸 수
그러니까 두 개 먹고. 근데 내가 지금 카드가 3개인데 난 카드가 6개니까 3개를 버리던지 아니면 써야 되네.
3개 버려.
어, 그래.
여기 이해했네.
이해했어.
그러면은 이거 하면은 사정거리 5명 그 안에 있는 사람 한 명 죽일 수 있는 거네.
야,
오, 이해했어.
어, 그럼 나 김채린한테 쏠래.
뱅 몇 개 쓸 건데?
어?
뱅 몇 개 쏠 건데?
뱅 몇 개 쓸 수 있어?
근데 너 한 개밖에 못 써.
왜?
이게 뭐 없잖아.
없잖아.
근데 너 뱅을
근데 나 뱅을 원하는 만큼 사용할 수 있대.
아, 그래?
그럼 너 원하는 만큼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진짜로?
어.
아니, 잠깐만.
죽여도 돼, 막?
어.
죽이면 얘 게임 나가는 거야?
어,
끝나는 거지.
그럼 유튜브 못 찍잖아.
끝나는 거야. 분량 챙겨주는 거. 와, 착해.
나 이거 뱅 할게.
누구 쓸 건데?
누구 쏠 건데?
김채린.
너 빗나감 있으면 빗나감 쓸 수 있어.
몇 개? 나 빗나감. 그럼 얘한테 맞는 거야? 얘가 죽는 거야?
아니, 안 맞는 거야, 너.
아니, 그냥 너가 안 맞는 거야.
다들 빗나가면 이렇게. 다들 장관영을 죽이는 게 목표야.
별로.
뭔데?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이거 피 아니야?
뭐야 이게?
피 채우는 건데?
피 채우는 거잖아. 진심이냐?
오, 나 그럼 이거 쓸래, 그냥.
관영아, 이거라도 일찍.
아니, 끝났어.
버렸잖아.
나도 버려서 끝났잖아.
아, 오케이.
아, 이거 아니다.
그런 거야.
관영이랑 채연이 중에 한 명.
관영이가 죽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너 죽이는 게 아니라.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럼 채인이 할게, 채인이 할게. 알았어, 관영.
아니, 삐지겠다, 삐지겠어.
아니 얘 눈시울이
아니, 삐는 게 아니라.
알았어,
많아.
아니.
관영아.
아니.
뱅? 사정거리에 있는 너는 있는 사람? 저요? 그럼 양옆이야? 응.
반격? 아니면은 you?
수영이.
오케이.
아.
야, 이게.
이제 이해했어?
어. 아, 흥미진진한데?
아, 잠깐만.
아, 오케이.
그럼 너 죽여.
죽어서 때리니.
역카드
뭐야?
너 직업 뭐야?
역카드.
뭘? 직업?
어.
얘 배신자일 것 같아.
나 부관.
제발. 아!
그러면은 이제 성재 혼자 알아서 잘 살아남아야 돼.
그럼 어떻게 돼?
맞아?
어.
파이팅!
뭐야?
성재 화이팅!
파이팅!
다구리 맞겠는데?
야, 그럼 죽은 사람 순으로 보정하고 있을까?
어, 좋아, 좋아.
내가 F 해줄게. 성재야, 내가 살려줄게.
빨리.
내 목표는 관영이 죽이는 거라 너는 내 안
야, 너 그거지? 너 그 배신자지?
맞아?
아니.
아니야.
아니, 근데 부관이 더 있을 수 있어?
없을걸?
아, 그치, 그치.
내 목표는 관영이 죽이기라던데, 너네.
그런 게임 아니라고. 아니? 다른 사람이 볼 때가 뭔 소리야? 날 쳐다볼 때야?
에?
모두 날 쳐다봐.
관영.
아, 이거. 근데 너 지금 쓸모 없을걸, 굳이?
아, 진짜? 어허.
그럼 버리는 카드네.
그런 느낌이구나. 나 결투할래, 결투.
누구랑?
너랑.
너 배신자 이 새끼야.
이거 뱅, 너가 뱅 내, 너가 뱅 내, 계속 뱅을 냈는데 먼저 뱅이 떨어진 사람이 생명력 한 개 까지는 거야.
아. 그럼 내가 지잖아.
아.
빨리 뱅 내.
네.
너가 뱅 내. 뱅 또 내야 돼. 또.
아, 없어.
어, 너 있어?
야, 까, 이 새끼야.
얘도 없대. 얘.
아니, 너 때리 때리잖아.
아니, 너가 먼저 죽인 거지. 그냥 자폭한 거네.
개꿀이네.
관영아.
관영아, 보고했어야지.
머리를 그렇게 무서워 어떡할 거야. 이거 관영이 죽이는 게임 아니지?
맞아.
아니, 맞아, 맞아.
어, 아니라고.
아니, 죽이는 게임 맞아. 배신자를 죽여야 되는 거야.
일단 시원하게 한 명 죽이고 시작하자, 여기서.
아, 쟤도 죽여야 되는 거야. 얘를 죽여야 돼.
나 죽이는 거지.
너 죽인 게임이야, 지금.
아, 성재 죽일 게임이야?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지.
강타를 써서 관영이 아니다 이거 1이구나. 수연이 하나 빼고.
관영아, 양심이 있냐?
아, 진짜 착한 사람인가 봐.
아니, 나는 음료수가 왜 이렇게 빨리 사라지나 했거든? 정만이 먹고 있던 거였어.
다 마신 거 아니야, 쟤?
어, 다 마셨어. 양심 있으면 음료수 값 내라.
너 머리 잘 어울린다. 염색했어?
어, 한참 됐어. 고마워.
성재 뱅.
근데 잘한다.
그래서 나만 다 버리다가 어떡해.
뭔가 잘 어울린다.
형제야, 견뎌.
오!
뱅뱅이네, 뱅뱅.
진짜 완전 뱅뱅뱅입니다.
하나만 더 나오면 뱅뱅뱅이야.
형제 죽이자.
나 이제 뱅 할래.
성재?
또 너야?
응.
네.
야, 나 뱅뱅뱅 할 수 있는데?
어?
축하해.
아, 그럼, 아.
근데 나 넘어갔어?
어.
어, 너 이미 끝났어.
뭐 할 수 있다고? 뱅 여러 번 할 수 있다고? 너 아까 했지 않아?
어. 어?
했잖아, 네가 아까 100 여러 개 할 수 있다고 해서 네가 100 여러 개 내셨잖아요.
너 아까 그렇게 했잖아. 그니까.
이미 끝났었어요.
아, 이거 한 번밖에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이미 끝, 아니.
아니!
아니! 이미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너의 능력을 네가 이미 알고 있잖아.
에, 패시브 몰라, 패시브?
아니야, 나 까먹었어.
아, 까먹었대, 씨.
패시브. 아, 그래? 나도 까먹고 지금 카드 안 갖고 있었어.
우와, 수영이.
그니까.
덤앤더머네, 덤앤더머. 내 생각엔 관영이 배신자다. 저 일단 맥주.
아니지.
아니, 관상이 그거잖아.
너무, 너무 불쌍하다. 환상이 그래가지고.
성재.
<laughs> 미안해.
나야?
어, 끝.
아, 근데 이렇게 말하지 않기로 했는데.
뭐야, 이거? 아, 뭐야.
관영 신나? 유튜브 나와서 신나?
카메라 의식하는 게.
이게 뭐였지?
오, 나 뱅 3개임. 누구 죽일까?
알았어.
나 이거 뱅뱅뱅 다 yes. 뱅뱅뱅.
수영이?
나야?
잠깐만.
제 거 제일 한 개 있어, 카드. 강탈해버려.
나 강탈인데.
우리 같은 팀이야, 내가 봤을 때.
아니, 너 배신자야, 건영아.
너
수영이랑 난 같은 팀이야. 건영이 배신자야.
이동아, 들어가. 내가 우리 같은 팀이야.
야, 나도 편 없어.
야, 여기 있잖아.
너
야, 내가 얘 죽였어. 죽은 사람은 안 쳐줘.
나야?
성재야, 죽여도 돼? 아직 안 하고.
아, 내가 아니구나.
어어어어어어어어.
어, 죽여 끝나.
뱅뱅.
뱅뱅뱅.
아, 이제 끝났다.
배신자 나와라.
오, 아, 근데 우리 배신자가 누군지 모르네, 이제.
어.
그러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야, 근데 내가 배신자라면 내가 얘를 먼저 다 죽였어.
이제 살짝 그거네.
그치.
그니까.
그런데?
근데 난 배신자라기엔 계속 얘만 죽였는걸?
배신자니까 얘를 죽여야지.
나 썼냐?
어?
배신자면 원래 얘 죽여야지.
그치, 벤지는 너 혼자 살아남으면 되니까.
배신자는 무법자도 죽여야 되는 거야?
배신자 혼자
어, 다 죽여야 돼.
아, 오.
살아남으면 되네.
내가 말했잖아. 아니, 관상이
나 할게.
나 그냥 아무나
그렇다니까.
와, 진짜 이제부터 빡세게 간다, 눈치 게임.
죽인다.
<laughs> 눈치 게임이. 아니, 나 봐도
자파점. 자파점 해서 4개.
이 자빠져 왜 이렇게 많냐?
전자땡.
오! 강탈.
어, 해봐. 제발 해봐.
야, 너 강탈.
안 하기만 해봐.
찬영아.
씨.
아니 너 어차피 다음 달에 죽어.
나 지금
<laughs>
내가 너 쏘면 너 죽어.
내 카드 두 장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미쳤냐?
어, 맞아.
오.
자기 카드 두 장 버려.
아니.
에휴.
아니, 나 죽이는 게 아니라 진짜 너 나 죽이면 안 되고 우리 배신자 죽여야 돼.
알았다고. 말이 많아. 야.
야, 근데
닥쳐.
아
말이 너무 많아.
나 배신자 아니야.
그러면 배신자 죽이고 무법자들끼리 싸워줄게 그러면? 어. 아, 그래?
무적 뭐 왜?
야, 너 닥쳐. 아, 말이 너무 많아.
일단 1차 목표가 얘 죽이기.
아, 채은이 할게.
빗나가.
아, 개사기네 쟤.
이게 진짜 개 좋아.
아이고.
야, 너 언제 죽었어?
방금. 아, 꽤 됐어 근데.
지금 됐어. 야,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갈게.
얘가 더 많다. 어우, 감옥 누구 보낼까? 아, 얘 안 죽었어?
아니 이거. 아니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고.
얘를 감옥에 보내.
어차피 쏠라네. 어차피.
너를 쏠게.
따란딴따단딴.
뭐야? 아. 야, 너 유튜브
야, 이왕이면 저쪽에 대고 해줘.
그래, 야,
야,
야, 다시 해봐.
야, 컷! 시작!
야, 관영이. 야, 관영이 뱅.
따란딴.
빗나가. 얘 빨개진 거 봐.
나 할게.
아.
이거를 너 빼고 다 피를 회복시켜줄 수 있고 아니면 너만 힐할 수 있고 고르는 거야.
그니까. 아. 어, 당연히 나만이지.
아, 개 이기적인 새끼.
아, 또 살아났어?
아, 지겨워.
바퀴벌레야?
쟤 좀 죽여봐.
내가 봤을 때 정채연은 안 돼.
운다 운다. 눈물 났어.
너 능력이 뭔데? 아, 나 고다현한테 빵 할래.
저 두 번째 할 수 있어.
뱅이라고.
일단 이 아니 이.
아니 여기서 같은 팀원이 두 명 있는데 여기서 네가 지면 이상한 거야.
나지?
나 수영이랑 똑같아. 너 배신자잖아. 나였구나.
아이, 아쉽다.
가, 잘 가.
관영이 끝.
무법자 바이?
그래.
아니, 뭘 앵이야. 알고 있었잖아.
아이, 아쉽다.
아니, 나 진짜 너가 배신자인 줄 알았는데.
아쉽다.
아이, 아쉽다.
얘 울어.
나야?
아, 수영.
얘 울어. 야, 근데 진짜 모든 사람 생명력 회복은 왜 있는 거야? 제2. 아,
좋아요?
나 이제 딱 제일
네.
뜻! 안 되나?
난 그 전에 죽었어.
야, 우리 지금 뭐지? 딱 한 시간 됐거든? 한 시간 더 할래?
김띠 맥주 맥주.
한 시간 더 할까?
아, 좋아. 그럼 이거 한 판 더 할까, 관영아?
응.
어.
지금 딱 재밌어.
야, 저거 배터리가 금방.
어? 그렇네.
나 저거 저거 진짜.
그러면 채연이 죽이고 우리 둘이 할까?
배신자 얘야, 얘! 내가 느낌이 왔지.
배신자
아우, 죽었어.
배신자 새끼. 오!
어?
봐봐, 내가 말했잖아.
아니 뭐야? 그럼 왜 날?
누가 배신자야?
저요.
어?
내가 말했지 얘라고.
됐다.
내 느낌이 온다
덤벼라 황수연.
큰일 났다.
그랬지.
부업자 3명하고 배신자 1명이 갈고리 까면 어떻게 이겨?
땡.
아니야, 그 부관이 잘해야 돼.
그럼 빨리 맞아.
체린이 비장 간다.
어?
얘가 니 뒷담 같아.
무관이 잘해야 된다.
아, 나 이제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뱅뱅.
라고 처음 죽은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번 제목은 뭘로 할 거야?
나야?
여름이었다 어때?
하나 하고 이거 가져올 수 있는 거면 이거 가져올 수
진짜 구려.
근데 진짜 사랑이 뭐라고 생각합니까가 더 구려 진짜.
진짜 구려. 어.
맞아.
이거 가져가고.
아니 좋아.
아, 이거 가져가는 거야?
야, 너 조회수가 1000회 넘어?
오, 진짜?
너 챙겨보냐?
진짜로?
왜 이렇게 많아?
진짜? 하? 진짜 뭐야?
유튜브 알람을 꺼놨어.
아직 알람 설정할 정도로 재밌진 않아.
야, 몇 시야?
아, 나 두 장 안 뽑았. 아, 뽑았지?
1000회.
쉣.
저 일단 맥주 쓰고.
우리 입시 브이로그 한 거잖아.
안녕하세요.
진심이야?
오늘 금호를 봤는데
일시 보려고 했는데 6번 떨리면
아니 근데 그게 진짜 조회수 잘 뜬대.
근데 그게 진짜 조회수 개 많이 뜨잖아.
진짜 조회수 10만 각이야. 개웃기겠다. 어.
뱅뱅.
강제해 주세요.
엄청 잘하는데.
배신자 승리.
잘하네.
안 돼.
관영이 때문이야 이거.
그래, 장관이
뭔 소리야, 너네가 계속 나 죽여서 그렇잖아.
관영아, 너네 애들이 치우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핸드폰만 하고 있냐?
아니 나 갑자기 부모님한테 연락 와갖고.
대일이잖아.
진짜?
효자 납치한다.
난 엄마 없니?
너무 센데?
너 진짜 짓궂다.
아니 뭐라 그랬는데?
내가 뭐라 했는데?
난 언니.
난 언니?
그러니까
관영이 괜찮아?
우리 모두 부모님 건조하셔요.
그러니까 설명하기도 뭐하다.
아니 아니 왜냐면 관이가 자꾸 억지 부릴 때마다 어머니께 이른다 그러는 거야. 난 엄마 없냐고 나는.
넌 원래도 예쁘니까 화장하지 마.
난 싫은 엄마 없냐?
가족 배워놨으니까 화장하지 마.
엄마 미안.
한마디 해, 관영아. 오, 야, 얘 이제 적응했다, 카메라로.
오.
야, 이거 유튜브 올라가
아니 지금.
야, 이거 모자이크 안 하고.
있는 것도 봐.